구원의 확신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올라가셨다는 확신. 제가 왜 이렇게 구분을 하냐면요, 구원의 확신이라면 자칫 잘못하면 예를 들어 가지고 천국을 좋아해 가지고 나는 예수 믿는다, 뭐 천국 가려고. 근데 사실 그것도 맞으면서 틀렸어요. 천국에 예수님이 있지만 예수님 만약에 천국이 아니고 다른 데 있으면 예수님 따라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 올라갔다는 확신, 그거죠. 확신이 없는데 억지로 있다, 야 가정하고 예수님 있다 하고 자꾸 그 다음에는 뭐 일기를 써라, 뭘 해라 이렇게 하는 거, 저는 그거 단호하게 거부하거든요. 아니다. 마음에 불편한 마음을 주시는 게, 회개하라는 그 마음을 주시는 게 하나님의 큰 은혜예요. 하나님의 주시는 큰 은혜를 내가 내 생각으로, 목사의 생각으로 가로막아 가지고 아 그런 거 아니에요, 있다 치고 넘어가자, 이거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죠. 그래서 나 잘 안 믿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그게 더 맞는 방법이에요. 그죠?
네.
그 얘기를 하는 것은 당신이 구원 받았습니다, 안 받았습니다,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막 갈급하게 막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매달린 사람 중에서 구원받은 사람 많아요. 근데 자기는요 구원 안 받았다 생각하고 막 매달린다. 매달리는 동안요 자기를 붙잡고 있는 해묵은 죄악들 막 떨어져 나가거든요. 하나님, 나 이것 때문에 안 됐어요. 막 회개하고 막 그래. 진짜 성화가 되는 거예요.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너무너무 성화. 안 그러면은 진짜 예수님 믿지도 않는 사람인데 이것 때문에 아 이거 회개하다가 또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, 양길로 너무너무 좋은 거거든요. 근데 그걸 못하게 한다. 그건 아주 악한 거죠. 그죠?
안녕하세요. 무료로 책을 드립니다. 7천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으로 증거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인생에서 꼭 한번 알아보시기 부탁드립니다. 숨어있는 조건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보내드립니다.